프로 2세대랑 3세대 차이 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아, 원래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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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제 앞에 아주 비싼 아이패드 두 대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3세대가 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아이패드 프로 2세대, 3세대 중에 어떤 걸 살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많이, 너무 많이, 되게 많이, 무척 많이, 엄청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아이패드 프로 2세대 10.5인치 모델과 아이패드 프로 3세대 12.9인치 모델을 본격 비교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마 라고 생각하셨죠? 이건 사실 제 게 아니라 제가 잠깐 친구한테 뺏어왔습니다. 친구야 고마워. 제가 또 자칭 아이패드의 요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아이패드 영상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요. 아무튼 빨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펙을 먼저 살펴봐야겠죠. 프로세서는 아이패드 프로 2세대는 A10X 퓨전 칩셋을 탑재했고요. 프로 3세대는 A12X 바이오닉 칩을 탑재했습니다. 램은 둘 다 동일하게 4기가이고요. 저장 공간은 64, 256, 512기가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특징이라고 한다면 프로 3세대 같은 경우에는 1테라짜리 제품이 있다는 거고 이 1TB 모델 같은 경우는 램도 6기가입니다. 무게는 프로 2세대가 469g, 프로 3세대가 631g입니다. 그러면 아이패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화질을 비교를 해볼게요. 솔직히 저 같은 일반인 눈으로 봤을 때는 크기의 차이일 뿐 화질의 차이는 엄청나다고 절대 못 느꼈습니다. 아이패드와 갤럭시 탭을 비교했을 때는 화질의 차이를 한눈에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아이패드 프로 2세대, 프로 3세대를 비교했을 때는 화질의 차이는 거의 없네요. 다음으로는 영상 볼 때 뭐가 중요할까요? 정답은 음질이 중요하겠죠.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음질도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미세한 차이는 있어요. 그래도 확실히 이 아이패드 프로 3세대가 음량이 조금 더 풍부하고 뭔가 입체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확실히 음질이 좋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 두 모델을 정말 자세히 비교했을 때 알 수 있는 차이지 단번에 듣고 알 수 있는 그런 표면적인 차이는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연구하듯이 공부하듯이 집중해서 비교하지 않는 이상 음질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어떻냐면 집에서 혼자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는데 음질이 그렇게까지 중요한가, 영화관에 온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두 기기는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 바로 성능인데요. 일단 아이패드 프로 3세대가 몇 배나 빨라졌다라고 하긴 합니다. 스펙적으로나 수치적으로나 정말 빨라요. 아리아나 그란데 말입니다. 솔직히 아이패드 프로 2세대도 이 성능이 엄청 빠르고 쾌적해요. 충분히 차고 넘칠 만큼 좋은 아이패드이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3세대가 막 와, 우사인 볼트만큼 빠르고 쾌적하잖아 이런 건 못 느꼈어요. 솔직히 둘 다 버벅거림 없이 엄청 빠르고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능의 차이도 그렇게 큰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자, 아이패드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바로 이 파인애플 애플 펜슬인데요. 프로 3세대는 아시겠지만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을 합니다. 프로 2세대는 애플 펜슬 1세대를 지원하고요. 애플 펜슬 1세대와 2세대는 무게부터 다릅니다. 저울로 직접 쟀을 때 1세대는 20g, 2세대는 18g이었는데요. 미세한 차이지만 딱 들었을 때 확실히 애플 펜슬 1세대가 조금 더 묵직하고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재질도 다른데요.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1세대는 유광, 2세대는 무광입니다. 그리고 형태도 애플 펜슬 2세대는 한쪽 면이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그립감은 확실히 애플 펜슬 2세대가 진짜 연필 잡는 것 같고 좋네요. 그럼 다음으로는 필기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필기감의 차이를 찾으려고 노력해봤는데도 솔직히 그냥 똑같아요. 둘 다 반응 속도도 너무 빠르고 실제로 연필로 필기하는 것 같은 필기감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도 이 2세대 같은 경우는 펜슬을 두드려서 펜의 종류를 바꿀 수 있다는 기능도 있고요. 충전 방식에서도 차이가 있는데 그거 말고는 1세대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가격도 다른데요. 애플 펜슬 1세대는 11만 9천 원, 애플 펜슬 2세대는 15만 9천 원입니다. 과연 4만 원의 차이가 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비슷한 게 더 많아서요. 자, 그럼 오늘도 결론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일단 결론적으로 두 제품 이 크기에서의 차이 말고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차이가 있어도 정말 미세하고 자세히 집중해야 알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큰 차이 없습니다. 가격은 아이패드 프로 3세대 11인치 모델이 가장 저렴한 모델 공홈 기준으로 99만 9천 원이고요. 프로 2세대는 단종이 됐기 때문에 인터넷 구입가 기준으로 65만 원인데요. 그래서 만약 내가 지금 아이패드 프로 2세대를 가지고 있는데 프로 3세대로 넘어갈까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굳이 비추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 아이패드 프로 2세대는 지금 단종이 돼서 구입하기 쉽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굳이 구입을 한다 하시면 힘들게 찾더라도 아이패드 프로 2세대를 더 추천드려요. 정말 이 크기가 커졌다 말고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요. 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2세대와 프로 3세대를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시고요. 제가 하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